네, 안녕하세요. 톡 쏘는 뉴스 뉴스에이드 독자 여러분. 어, 저는 달의연인 보보경심려에서 순덕이로 나왔던 지헤라입니다. 어, 사실 드라마 안에서는 많은 액션 동작이 없어서 여러분들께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 제가 좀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웠거든요. 이렇게 좋은 기회가 돼서 제가 여기서 아주 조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맘에 들지 않아
조금 발목이 나가기 때문에 네. 좀 자주 벗고. 되게 오랜만에 하지만 <laughs> 정말 짧으니까 빨리 제대로 잘 보셔야 됩니다. 네, 어떠셨나요? 끝! <laughs> 안녕.